육십 세 전후로 맞이하는 은퇴는 단순한 직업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출발점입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의 현실은 여전히 냉혹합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 일 위, 빠른 고령화 속도, 부족한 사회적 안전망, 은퇴 후의 삶이 반드시 평안하지 않다는 사실을 많은 시니어들이 몸소 경험합니다. 따라서 은퇴는 준비 없는 안식이 아니라 철저히 계획하고 대비해야 하는 인생의 두 번째 도전입니다. 이 글에서는 먼저 퇴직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다섯 가지, 그리고 퇴직 후 실제로 실천해야 할 세 가지를 사례와 함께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퇴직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다섯 가지. 일. 경제적 준비, 안정적 소득 구조 만들기. 은퇴 이후 가장 큰 문제는 돈입니다. 국민연금과 퇴직금만으로는 생활비와 의료비를 충당하기 어렵습니다. 사례 육십이 세 김모 씨는 퇴직 전 십 년 동안 월급의 일정 부분을 개인연금에 투자했습니다. 퇴직 후 국민연금과 더해 매달 이백만 원 수준의 안정적 소득을 확보하여 큰 불안 없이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교훈 국민연금만 바라보지 말고 개인연금, 적금, 부동산, 임대수익, 소규모 투자 등 다양한 소득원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건강관리 지금부터 습관 만들기. 퇴직 후 병원비는 생각보다 큰 부담입니다. 실제로 고령층 가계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의료비 지출로 나갑니다. 사례 오십팔 세의 생활습관을 바꾼 이모 씨는 매일 사십 분 걷기와 식단 조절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덕분에 퇴직 후에도 혈압, 혈당 약을 복용하지 않고 의료비 지출을 최소화하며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교훈 퇴직 전에 반드시 규칙적인 운동, 정기 건강검진, 올바른 식습관을 몸에 익혀야 합니다. 건강은 곧 돈이자 자유입니다. 삼. 사회적 관계 맺기 고립을 예방하는 네트워크. 은퇴 후 가장 큰 적은 외로움입니다. 일터에서 맺었던 인간관계가 끊기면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사례 대기업에서 은퇴한 최모 씨는 퇴직 전부터 지역 봉사단체에 참여했습니다. 퇴직 후에도 자연스럽게 봉사활동을 이어가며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경제적 보상은 없지만 사회 속에서 여전히 나의 역할이 있다는 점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교훈 퇴직 전부터 취미 모임, 동호회, 봉사단체 등 외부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사. 새로운 기술 습득, 디지털 격차 줄이기. 현대 사회는 디지털 세상과 연결되지 않으면 생활 자체가 어렵습니다. 금융, 병원 예약, 행정 서비스가 모두 스마트폰과 온라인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사례 오십구 세 박모 씨는 퇴직 전 컴퓨터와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수강했습니다. 퇴직 후에도 인터넷 쇼핑, 모바일 뱅킹, 유튜브 활용까지 익혀서 사회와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훈 디지털 소외는 곧 사회적 소외로 이어집니다. 퇴직 전 반드시 아이티 기초 능력을 습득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 삶의 목표 설정 일이 아닌 삶의 중심. 퇴직 전까지는 직업이 곧 자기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은퇴 후에는 무엇을 위해 살아갈 것인가? 라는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사례 교사로 은퇴한 장 모 씨는 퇴직 전부터 인생 이막의 목표를 찾기 위해 그림을 배우고 지역 문화센터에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그는 일에서 물러났지만 여전히 내 삶에는 목표가 있다고 말합니다. 교훈: 단순히 돈이나 건강을 넘어서 나를 움직이게 할 목표와 비전을 찾아야 합니다. 글쓰기, 여행, 봉사, 취미활동 모두 가능합니다. 이 부 퇴직 후 반드시 실천해야 할 세 가지. 일. 경제활동 지속. 작더라도 수입원을 유지하라. 퇴직 후에도 경제활동은 계속 필요합니다. 단순히 돈 때문만이 아니라 사회적 연결과 자존감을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소규모 자영업, 온라인 판매, 재능 기부형 강의, 파트타임 근무 등 다양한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핵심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기반으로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활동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회적 참여. 고립되지 말라. 퇴직 후 우울증의 큰 원인은 외로움과 소외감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외부 활동을 이어가야 합니다. 동호회, 봉사단체, 종교활동, 마을 커뮤니티 참여 등이 좋은 방법입니다. 정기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며 사회적 유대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자기 개발. 배움은 늦지 않았다. 은퇴는 학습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배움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외국어, 컴퓨터, 악기, 미술, 글쓰기 등 배움은 두뇌 건강에 긍정적이며 새로운 목표 의식도 제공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또 다른 친구를 만나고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결론: 은퇴 후 한국 사회의 현실과 우리의 과제. 한국 사회는 아직 은퇴 세대를 충분히 존중하거나 체계적으로 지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니어는 여전히 높은 빈곤율과 사회적 고립에 시달리고 있지요. 그러나 개인이 퇴직 전부터 준비를 철저히 하고 퇴직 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참여한다면 은퇴는 불안의 시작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퇴직 전 준비 다섯 가지. 경제, 건강, 사회적 관계, 기술 습득, 삶의 목표. 퇴직 후 실천 세 가지. 경제활동, 사회적 참여, 자기개발. 이 여덟 가지의 원칙은 시니어 세대를 불안에서 벗어나게 하고 존엄과 의미 있는 노후를 열어줄 열쇠가 될 것입니다.